혹시
자, 어떻게 된 일인지 설명해 주세요.
사실은 좀 부끄러운 것도 있었어요. 제가 60살이 넘어서 국회의원이 처음 됐거든요. 그리고 지금도 우리 재선 의원 중에서는 제가 제일 연장자입니다. 우리 당에서. 그러다 보니까 나이가 많은데 촐싹거리거나 자꾸 내가
아, <laughs> 후배들 막 이렇게 열심히 일하는데.
그러니까 후배들에게 좀 도움이 되는 일을 하자 그런 정도 생각하고 나서지를 않았던 거죠.
아,
예, 이번에는 해야 될 것 같다. 왜냐하면 지난 20대 국회 4년 동안 제가 당에서 한 일이 많습니다. 근데 그것을 그냥 내려놓기는 좀 아쉽기도 하고 여기에서 더 피하면 안 되겠다. 그래서 이해찬 대표께서 이제 사무총장하고 저하고 부총장 불러가지고 이제 며칠 남지 않았지만 전당대회를 잘 마무리해달라 그래서 그렇게 해야지요 하고서 후보 등록 며칠 있다 하고 지금 당직을 다 사퇴를 했습니다.
네.
그래서 그 일을 제가 좀 하겠다는 겁니다.
근데 의원님이 왜 그 일의 적임자입니까?
그동안에 그 주요 당직을 했던 사람들 중에는 이번에 지도부에 갈 사람이 없습니다. 우리 박주민 최고하고 저하고 둘이 지금 이번에 나선 건데 이제
그러니까 이전 최고위원회 경험이 있는 사람들 중에 박주민 의원은 이제 대표로 출마했고 내가 최고위원으로 나왔기 때문에 내가 다 봤기 때문에 그거를 본인의 역할을 딱 그렇게 정하셨군요. 정부 고위관리 중에 청와대와 당이 나아가려 하는 방향을 방해할 사람들이 분명히 있는데 그 사람들을 내가 최고위원회를 통해 가지고 잘 컨트롤 해보겠다.
예.
의원님의 이 지금 낮은 인지도들은 어떻게 해결하실 겁니까?
그러니까 오늘 이 자리에 와서 이제 아, 소병훈이라는 사람도 있구나 하는 걸 아시지 않겠습니까?
네.
제가 강한 거 한 가지 있습니다.
그리고 예.
제가 제 아내를 처음 만나고 그 자리에서 결혼하자고. 여러분, 임대차 3법이라는 그 법이 지난 20대 같으면 꿈도 못 꿉니다. 이번에 우리가 18명의 상임위원장을 지금 전부 다 맡고 있습니다. 그 상임위원장을 맡지 않았더라면 이번 법 통과 못합니다. 진선미 위원장이 이제 국회에 가면 상임위원장 방이 따로 있어요. 진선미 위원장 방이 아주 전망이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진선미 위원장한테 그랬어요. 나를 최고위원 시켜주라. 내가 절대로 자리 지켜주겠다. 그렇습니다. 이번 21대 국회에 할 일은 18개 상위 중에서 뭐 몇 개를 주고받고 이런 건 절대 안 되겠다. 국민이 준 그 힘을 일하는 걸로 풀어야 되겠다.
그래서 아, 의원님 이런 분이구나 느낌이 좀 왔어요.
대단한 전략가.
예. 아, 대단한 전략가다.
예, 예수님 대단한 전략가.
아니, 이해찬 대표 칭찬 말고 본인!
틀림없이 그런 괜찮은 사람이 당의 가장 중요한 조직을 소병훈한테 맡겼다.
아.
예. 하고 20년 집권정당 만들어라. 그래서 제가 관둘 수 없습니다.